오늘의 마지막 심사인 주행심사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심사 대상말들 모두 고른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연습주행마인 아이윌더스타가 빠릅니다. 안쪽에 일 번 자코바이트와 칠 번 오버에너지가 팽팽합니다. 삼 번, 오 번, 팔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 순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바깥쪽에 연습주행마인 구 번 아이윌더스타입니다. 이 위권의 바깥쪽에서 팔 번 만다라, 국산 두 살짜리 암말 한 번의 경주 경험이 있는 말입니다. 데뷔 전 십일월 십칠일 경주에서 경주 능력 부진으로 주행을 다시 봤습니다. 안쪽에 칠 번 오버에너지, 마체중 사백팔십일 킬로그램, 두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두 살짜리 수말, 팔월 이십칠일 경주 이후 삼 개월의 경주 공백이 있는 휴양마입니다. 안쪽 일 번 자코바이트입니다. 두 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, 지난 사월 경주 이후 팔 개월의 경주 공백이 있습니다. 종반 오 번 플레이베이브가 선두권으로 올라옵니다. 국산 일 군말 이십팔 전 칠 승의 경주 경험을 가진 다섯 살짜리 암말입니다. 칠월 삼십일 경주 이후 사 개월의 경주 공백이 있습니다. 오 번 플랫베이브가 선두, 그 뒤를 삼 번 아틀라스, 구 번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